1년에 한 2번씩은 해요. 뿌리 매직을 하고 예전에는 염색까지 했어서 또 고데기를 하기 때문에 드라이도 하고 많이 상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도 했어요. 그렇다고 매직을 포기할 수는 없고 머리를 감고서 어느 정도 물을 쭉 짜내고서 헤어캡을 씁니다. 이거 쿠팡에서 샀거든요. 이게 한 개에 한 300원 꼴이더라고요. 한 번 쓴 거를 2번 정도 더 써요. 그러면 총 3번 쓰거든요. 본죽 숟가락을 이용해요. 둘 다 트리트먼트기는 해요. 근데 PPT가 뼈대를 좀 만들어주는 그런 트리트먼트라면 얘는 그 안을 공략해주는 트리트먼트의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쓰면 시너지가 좋다고 알고 있거든요. 비율? 몰라요. LB는 하나, 둘, 셋. PPT도 그냥 뭐 비스무리하게 둬요. 모르겠어. 맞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다 썼나 봐요. 지금 잘 안 나오는데. 이렇게 좀 많이 많이 짜서 머리에 수저에 담았던 거 열심히 발라줬고요. 이렇게 상투를 틀어서 이렇게 20분 정도만 있어주면 되고 이제 저는 스킨케어를 하면 됩니다. 돌아오겠습니다.